안녕하세요. 무지개다육입니다. 태풍은 순하게 잘 지나가줘서 참 감사한데요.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. 어제는 정말 장맛비같이 하루 종일 비가 내려가지고요. 근데 오늘도 아직 비가 내리고 있답니다. 그래서 어제 제가 이 비 내리는 하우스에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, 이제 처서도 지났고 이제 백로도 며칠 안 남은 것 같고, 그래서 아이들 여름잠 자고 있는 아이들을 잠에서 깨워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이 에오니움들, 여름잠 자고 있는 이 에오니움들을 빗속으로 다 내놨답니다. 이 아이들은 제가 6월 말에 그늘로 들여놔서 지금까지 물 구경을 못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앞으로 크게 큰 더위도 없을 것 같고 이 아이들 이제 그만 잠에서 깨어나도 될 것 같아서 어저께 다 비를 맞췄답니다. 그랬더니 이 아이들이 제가 아침에 새벽에 제가 옥상에 올라오니까 저한테 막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 같아요. 비를 맞고 나더니 그 깨재재한 모습, 정말 물을 먹지 못해서, 그리고 2달 동안 먼지를 뒤집어 써서 너무 깨재재했던 얼굴들이 이렇게 뽀얀이 뽀샤시하게 예뻐졌죠. 이제 이 아이들 비를 맞춰주면 그동안 물을 먹지 못해서 흙도 단단하게 굳어져 있고 그런 상태일 건데, 우리가 물을 주면 그 흙이 부드러워지지 않더라고요. 근데 비를 맞춰주면 그 비의 힘이에요. 흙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아이들 뿌리도 자연스럽게 자리를 잘 잡고 그렇죠. 그래서 어제 이 아이들 정말 비를 맞춰줬답니다. 이 에오니움들은 정말 이름 알기가 힘들죠. 생김새가 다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은데 이름은 다 다르고요. 그쵸? 그래서 이 앞에 보면 이 아이가 퍼프인데요. 이 아이가 잎장 끝부터 이렇게 발그스름하게 보이시나요? 발그스름하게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샐러드볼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. 근데 벌써 어제 하루 나왔다고 이렇게 빨간 빛이 많이 들어왔네요. 이 아이가 굉장히 커서 제가 들고 보여드릴 수도 없고 지금 촬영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. 다육이들은 얘네들은 비 맞고 있고 저는 비를 안 맞고 찍으려니까 이게 자유롭질 않네요. 샐러드볼.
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건너뛰기 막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청법사 철화예요. 저 보세요. 대단하죠? 청법사 철화. 그래서 저 아이만 집중적으로 놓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더 멋있을 텐데 제가 그렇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자리도 협소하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예요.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인데 보세요. 계속 저기 밑에 새자구들 많이 달고 저렇게 아주 이 아이는 큰 아름드리 나무 형상을 하고 있답니다. 아름드리 나무 형상을 하고 있는 아이인데 정말 이런 아이들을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보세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철화인데 이 아이는 아주 동그란 꽃다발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이 아이는 이 아이대로 수형이 또 멋있더라고요. 제가 철화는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데 에오니움 아이들 철화는 제가 예뻐합니다. 에오니움 속 아이들 철화는 제가 예뻐해요. 이 아이 참 예쁘죠? 이 아이도 이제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쁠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가슴이 설렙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 보세요. 이 아이 참 페스티벌 금인데 색감이 예쁘죠? 페스티벌 금. 그 다음에 같은 페스티벌 금이라도요, 색감이 이 아이는 작으니까 제가 이렇게 들고 보여드려요. 작아도 큰 화분입니다. 이 아이도 페스티벌 금이에요. 비를 맞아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뭉그러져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요 아이도 페스티벌 금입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에오니움 중에 요 아이가 가장 조금 몸값이 있어요. 에오니움 아이들은 그렇게 몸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. 이 아이들은 잘 크고 그리고 예쁘고 그렇지만 잘 번식을 해서 그런지 그렇게 몸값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아이들이죠. 근데 요 아이는 에오니움 중에 제가 사본 중엔 그래요. 요 아이가 가장 몸값이 있더라고요. 근데요, 요 아이 사장님이 이름을 가르쳐 줬는데 거기서 써갖고 와야 되는데 제가 안 써갖고 집에까지 기억하고 올 것 같아서 그냥 왔는데 잊어버렸어요. 흥부하고 똑같았어요. 흥부가 놀부가 하초장 하초장 하고 가다가 초화장 초화장 무슨 장 하다가 잊어버렸잖아요. 제가 딱 그 꼴이 됐습니다. 이 아이 이름, 정확한 이름, 이 아이가 에오니움 노준지 할로윈 이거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노즈 같아요. 에오니움 노즈 같습니다. 잘 모르겠어요, 정확한 이름. 그 다음에 요 아이 노스코프인데요. 요 아이도 정말 물들면 너무 예쁘죠. 로스코프. 요 아이도 정말 변신을 한답니다. 새빨갛게. 로스코프 참 예쁜 아이예요. 로스코프. 그리고 여기 아도데스가 다른 해보다 이렇게 동그랗게 잎장을 오므리지 못하고 여름을 난 것 같아요. 요 아도데스 올해가 기온 변화가 많아서 그런지 다른 해처럼 그렇게 아주 짱짱하게 알사탕 마냥 그렇게 오므리질 못하고 여름을 났답니다. 근데 어제 내다 놨더니 비 맞고 많이 짱짱해지면서 더 많이 잎장을 벌렸네요. 아도데스 요 아이도 이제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변신할 거죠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흑법사예요. 요 아이가 보세요. 목대가 이렇게 짱짱하게 올라온 아이인데 이 아이가 흑법사입니다. 흑법사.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애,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영상 찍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보세요. 요 아이는 호피법사예요. 호피법사. 그래서 이제 물이 들면 요 아이는 노리끼리한 모습으로 물이 들고요. 흑법사는 검붉은 모습으로 물이 들고 요 아이는 노리끼리한 붉은 빛으로 물이 들어요. 그래서 물이 들고 나면 많은 차이가 있답니다. 이 아이는 호피법사. 그 다음에 요 옆에 요 아이는 레드법사. 얘는 이제 빨간 빛이 많이 들어왔죠. 레드법사. 레드법사도 보세요. 이 목대 좀 보세요. 레드법사. 어디 갔어? 목대. 이 목대 좀 보세요. 이 아이도 대단합니다. 목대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노즈 흑법사예요. 이러니 얼마나 이름 알기가 복잡하겠어요. 얘가 노즈 흑법사입니다. 이 아이들 이제 물이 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소개를 했을까요? 이 아이는 벨라인데요. 제가 5월 말인가 농장을 갔는데 이 아이가 그 진열대 밑에 저 끝자락에 아주 그냥 처박혀 있다는 표현이 더 맞겠죠.
하엽을 정말 얘는 한 번도 하엽 제거를 받아본 적이 없었나 봐요. 애기들 표현대로 하려면 100년은 하엽을 안 뗐을 것 같은 모습. 그리고 뿌리는 한 30cm 정도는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. 그것도 빨간 풀분에. 빨간 풀분 사이즈 기억하시죠? 그 풀분에서 이 아이가 몇 년을 컸는지 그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보세요. 이 수형 좀 보세요. 이게 한번 자연군생이더라고요. 근데 그 조그만 화분에서 오랜 오랜 세월을 견뎌가지고 굉장히 짱짱해요, 이 목대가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사장님한테, 사장님 얘는 뭐예요? 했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얘 너무 불쌍해서 내가 데려가야 되겠다고. 그래서 2,000원을 주고 제가 이 아이를 데려왔어요. 그래서 데려다가 하루 이틀은 물을 조금씩만 주다가 이제 세 번째는 영양제를 또 너무 많이 과하게 타면 이 아이가 또 탈이 붙을까봐 영양제를 살짝 넣어가지고 3일 동안 저면관수를 시켜줬답니다. 3일 동안 저면관수를 시켜주고 계속 이 아이한테 공을 들였어요. 그랬더니 엄마 이렇게 잎장도 이렇게 커지고 잎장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주 딱 오므리고 있던 잎장도 이렇게 펴주고요. 그리고 이 아이가 호피법사 마냥 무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가 도자기 화분에다 심었으면 훨씬 더 예쁠 텐데, 저는 에오니움은 거의 몇 아이 빼고는 거의 풀분에다 키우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너무 얘네들이 잘 크잖아요. 도자기 화분에 큰 아이들 정말 분갈이하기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이 아이 벨라 예쁘죠? 벨라게 예뻐요. 그쵸? 봐줄만 한데 너무 빼어나게 멋있거나 예쁘거나 그렇진 않지만 수형도 괜찮고 참 제 눈엔 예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너무 잘 데려왔다고 생각하는 아이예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